경북도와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는 삼십일 일 경북 항공우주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북도청에서 열린 이날 협약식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김민석항공우주협회 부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된 항공우주협회는 항공우주산업 정책연구, 산업협력 지원, 항공우주 알앤디 및 무인기 사업 지원, 국내 최대 항공우주 방산 전시회인 서울 아덱스 개최 등을 수행하는 항공우주산업 대표 단체입니다. 또 오는 구월 육에서 팔 일 구미에서 개최되는 경상북도 항공방위 물류 박람회 주관사이기도 합니다. 경북도와 항공우주협회는 이번 협약을 통해 경상북도 항공우주산업 육성 및 신사업 발굴, 항공우주산업 발전을 위한 인재양성 및 교육훈련, 도내 중소기업의 항공우주산업 전환, 해외 항공우주기업과 도내 기업 간 공동과제 발굴 및 산업협력 활성화 등에 상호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항공우주협회는 경북도 내 자동차, 전자, 전기 등 유망 중소기업의 항공우주산업 진입을 위한 맞춤형 컨설팅 지원, 인력 양성을 위한 세미나 현장 견학 지원, 산업협력 활용 공동과제 발굴 등의 주요 역할을 수행하며 관련 노하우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그 경북 지역은 구미전자 공단이 있고 포항에 제철 공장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랫동안 이 전자 산업에 해왔고 또 방위 산업에도 많은 일을 해왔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항공산업은 기존의 그 구조물 위주의 그 항공산업에서 사 차 산업혁명 기반한 새로운 전장산업이 더 어, 부가가치도 높고 큽니다. 아, 이런 것들을 어, 경북도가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이제 대구, 경북 신공항이 옮겨옴에 따라서 그와 관련된 엠알오, 말하자면 항공기 정비와 관련된 이런 업무들을 어, 경북도가 잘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저희 협회는 지난 삼십일 년 동안 이와 관련된 지원해온 어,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와 함께 어, 이런 알앤디라든지 또 어, 생태계 구축해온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의 경험, 경험과 경상북도의 많은 역량을 합치면 어, 대한민국의 항공우주 분야에 새로운 어, 길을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절충교역과 관련된 어, 항공 분야 업무를 어, 저희 협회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북도가 이와 관련된 항공우주산업을 새로 육성한다고 하니 이 절충교역 차원에서 산업협력을 저희 협회가 잘 지원할 수 있도록 또 어떤 방식으로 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을 함께 머리, 머리를 모아서 어, 고안해 보겠습니다.
경상북도는 어제 페덱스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또 오늘 항공우주협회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어제 체결했던 페덱스와의 협력은 항공물류산업에 관련된 협력이고 오늘 체결한 항진협과의 엠오유는 항공우주산업과에 관한 협력입니다. 첫 번째 저희들이 양성을 하고 싶어하는 것은 항공물류산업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을 경북도에 유치한다면 좋은 물류기업들을 더 유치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경상북도 특히 의성의 물류신도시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체결했던 항진협과의 항공우주산업 엠오유에 대해서는 경상북도가 항공우주산업에 진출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항진협은 우리나라 항공우주산업의 선두주자로 또 많은 활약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 특히나 항진협에서 에이에이엠, 유에이엠 산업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같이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특히나 방금 말씀하신 절충교역에 대해서는 산업적인 그런 파급 효과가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특히 우리 경북도에 있는 기업들, 전자부품이나 자동차 부품, 산업기업들이 절충교역을 통해서 더 나은 항공우주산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고, 또 그에 아울러 우리 공항 신도시의 항공산업이 더욱더 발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